안녕하세요. 가수 전원석입니다.
어, 잘했다. 뭐 이렇게 그런 것처럼
어, 정말 한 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추석을 맞이하게 됐네요. 여러분들 어, 가정에 건강, 또 행운, 돈도 많이 버셔서 정말 풍성한 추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건강하시고 많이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방송에서
Look at HOOC. 정말로 나를 정말로 나를 모른 척하시긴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로란 노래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미호예요. 아, 올해는 정말 힘든 시간들이 많았죠. 이번 명절만큼은요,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이 되기를 바랄게요.
아이폰 아이폰
또 저를 어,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옛날 아이폰 전에
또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 모든 분들이 올해는 정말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너 그 뭐야 그 패드 있잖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 아이폰으로 있는 거야? 저쪽 폰 아이패드는 거기에 써 있는.